얼마나 재밌는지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일 나가신 분이 방금 저희 방송 들어와서 계속 욕하면서 아 진짜 재밌겠다, 같이 하고 싶다, 아, 재밌겠다, 아이씨 아이씨 이러면서 계속 욕하고 계십니다.
다른 분들 그래픽카드 어떻게 되시냐는데, 그래픽카드 어떻게 되세요?
저,
저는 지티엑스 구팔공 티아이 슬라이요.
구팔공 티아이 두 개 끼셨대요.
저 칠육오 엠이요.
저는 구팔공 호프입니다.
구팔공이 영혼을 품었대요. 아, 영혼이래. 희망을 품었대요. 네.
저 칠육오 엠이요.
어, 잘 못 들었습니다.
칠육오 엠.
칠육공 엠?
칠육공, 칠육오요?
칠육오.
칠육.
네.
그거는 뭐예요?
그럼 노트북으로 하시는 거예요?
노트북이에요.
음, 칠육오 엠이라는 것도 된대요.
아, 노트북이.
그, 그런 게 궁금하신 거 아니에요? 보시는 분들 여쭤보시는 게 그,
게임이면 다 받아들여.
사양이 얼마나 돼야 되나 그런 거 얘기하시는 거 아닌가요?
여기 끝났네.
아,
어, 나, 나가면 됩니다.
네.
이거 근데 최저가 잘 돼 있어가지고.
제가 아,
지금까지 프레임 드랍 한번 경험한 게 그 눈앞에서 적, 적이
번에 가요. 거기 사다리 타고 오세요.
폭발하면서 불 질렀을 때 그때 한번 진짜 한
뽕님 사다리, 사다리.
어디 사다리가 있어요?
일 초?
여기, 여기 안으로 들어오세요. 위치 거기 안으로.
음.
아, 네.
일 초, 일 초 정도 프레임 드랍 난 거 제외하고는 무조건 지금 육십 프레임으로 하고 있거든요.
거기
그렇대요, 여러분. 아시겠죠? 잘 됩니다. 웬만한 거 뭐.
예, 구팔공 호프의 변론이었습니다. 네.
저거는 좋은, 그건 구, 좋은 그래픽 카드죠.
네.
어, 뭐 그, 그렇게 좋진 않습니다.
뭐 저는 슬라이 돌리는 입장으로서 뭐 프레임 드랍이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그렇대요.
예, 예, 저, 예, 예, 예.
앙기모띠?
그렇대요.
Oh, honey, there's a
예, 예.
하나만 더 하면 되거든요.
cold-blooded murderer out there.
네.
Some awful lady named Michelle Mason.
너 어디 계신 거지? 다 어디 계세요,
I
올라, 올라와, 올라와.
근데?
guess they want me to ask.
올라와, 올라와.
안 보이는데?
올라와, 올라와요. 아니면은 그거 뭐야, 맵 눌러서 점프 뛰어.
어디 있어?
아, 그 타이탄은
위에, 위에요, 아래에요? 동, 동서남북 어디 있지, 우리 편? 아, 여기 있다.
M, M 눌러서 날러 그냥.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아, 채팅으로, 채팅으로 말씀드릴게.
저 이거 하나만 할게요. 그냥 따라오십시오. 이거만 하고 와요. <clears throat> 하나.
실종요원 단서 발견.
음.
<coughs> 그건 뭐야? <coughs> 어디 갔어? 우리 지금 바이러스 연구하러 가고 있어.
이거 보급품 보호, 보호하려는데요? 데미지 받는다고?
지나가다 걸린 거 아니야? 지나가다 걸린 거 같은데?
그런 것 같은데요.
어.
그거 둘이서 하고 와.
아,
우리, 우리 일단 뛰고 있어 여기. 아이, 개 짖는 소리 진짜 개, 개 짖는.
이거 실패하겠는데요, 함군님?
어, 끝나겠는데요, 이거?
어, 망했는데 이거?
<laughs> 이거 망했는데?
설마 거기 있는 그 보호라면 나 혼자서 다 깨다가 말았어.
아!
<laughs>
망했어, 망했어.
<laughs>
그죠. 하나만 하고 와야겠다. 어디 가지?
그 타이탄 X랑 이제 구팔공 티아이 둘 다 가지고 있는 사람으로서 말씀드리는 건데, 어, 타이탄은 웬만해서 사지 마세요.
아까 그래픽카드 많이 쓰시는 분의 의견인데 안 좋답니다, 여러분.
레기아님 여기입니다.
어, 다 그렇게. 어?
날라오세요.
어디요?
나한테 날라오라고요.
이게
이거 드론, 드론 있나요, 근데?
드론이요?
드론?
뭔 드론이요?
드론 아직 못 봤죠, 그런 거. 있는 것 같지도 않고.
어, 드론은 아직 못 봤어요.
아, 거기 그거 저 했어요.
드론 있어요?
해당 해가지고 돈을 못 받아요. 드론은 없는데 이거?
그죠? 드론은 없죠.
드론은 아니고 터널 아니에요?
드론은 없고 터렛이랑 그 공 굴러다니는 거.
예.
그 정도? 오늘따라 많은 분들이 이 게임을 구매하시려는지 되게 궁금해 하시는 게 공통적이네요.
그 방금 전에 다크존 한번 갔다 오고 나서 갑자기 폭발적으로 관심이 늘으신 것 같은데?
네, 그런 것 같아요. 그게 좀 재밌어 보이긴 하잖아요, 확실히.
아, 저, 저걸로는 최-, 최고죠. 컨텐츠로는.
네, 꿀잼이죠, 꿀잼.
거길 들어가려는 노력이 너무나 필요해서 그렇지. 거의, 어, 그 여기서 열심히 수능 공부해서 거기 가서 수능 대비 시험 한번 쳐, 치고 오는 거랑 똑같은 거예요.
다들 어디 갔어?
아, 이거, 음, 옛날에 드론이 있었대요.
근데 아마 사, 드론이 그거 사라졌어요.
음, 네, 사라졌대는데요, 드론이?
드론 뺐어요. 저 제작자가 그냥. 밸런스 때문에 뺐어요. 이게.
어따 맞네.
여기도 또 무슨 rioters 제거하기?
우.
Rioters? 이상한 퀘스트 떴는데요, 저?
어, 스파라시.
어우, 야.
저기 위에서 싸우고 있네.
너무 객기 부렸다.
아, 음.
그 다나와 말고 행복 쇼핑이라는 데 가면은 거기 가면은 최저가로 웬만하면은 컴퓨터 아이 그 사, 사는 거 좀 싸던데.
올라가요.
행복 쇼핑 쌉니다.
아, 그러니까 다나와에서 견적을 보고 행복 쇼핑에서 사라 그러더라고 요즘 사람들은.
어. 예, 맞아요. 행복 쇼핑이 다나와보다 최저가가 조금 더 낮, 낮게 나오는 것들이 있어서.
근데 그 행복 쇼핑이
근데 견적은 다나와가 훨씬 나아요. 그 보, 보기가 편해.
행복 쇼핑이 근데 그게 사무실이 없어졌어요. 용산에 있었는데.
아,
아, 다나,
그 그런 게 그런 게 있어서
그냥 다나와에서 쇼부 보세요 그러면.
아,
그냥 여러분들이 알아서 사셔야 됩니다.
<laughs>
솔직히. 왜냐면 말 말해드린 게 음, 우리가 말하는 거 듣고 나중에 책임을 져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알아서.
그거 찜찜하게 느끼시는 분들은 다나와 가세요 그냥. 아, 인정.
뭐 저희가 뭐 하라고 뭐 강요한 건 아니잖아요, 그죠?
그렇죠.
음.
정보를 알려드린 건데 그거에 대해서 여과를 해서 들으시는 거는 백 퍼센트 시청자 여러분의 몫입니다.
음.
네, 인정.
솔직히 그 정도 판단은 되시잖아요. 아까 전에 사백짜리 했어야 되나?
컴퓨터는 역시 삼성 디지털 플라자에서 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마트.
삼성 디지털 플라자에서 돈 오지게 뜯기고.
아, 근데 제가 디지털 플라자에서 예전에 컴퓨터 그런 거 샀던 사람으로서 그런 데서 사면은 컴퓨터가 자기 사양이랑 다르, 자기가 쓰는 컴퓨터가 사양이 딸린다 싶으면은 항의를 하면은 씨피유까지도 바꿔줍니다.
아, 진짜요?
네. 그게, 그게 이제 대기업입니다.
아이, <laughs>
그러니까,
나 노트북 쓰는 호구, 나 노트북 사갖고 막 미국에서 쓰던 호구여서.
그러니까 스펙을 맞춰 컴퓨터를 사는 게 아니라 이런 용도로 살 건데 뭐 사야 돼요? 라고 이제 물어보고 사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네, 그 용도에 부합하지 않으면은 책임지고 바꿔줍니다.
그죠, 그죠, 그죠. 저도 그랬거든요.
실제로.
오,
회사의 명성이 걸린 거라고.
네, 회사의 명성이 걸려가지고 나름
나도 따질걸.
거의 약간 블랙 그거 아닙니까?
네, 약간 그런 거, 그런 거 있는 것 같아요.
블랙, 블랙 프라이데이?
근데
Black consumer?
Black customer,
예예 예예
Black consumer?
예예. 그 consume이 약간 빤다는 느낌 아닙니까? 흡수.
검은 걸 빠는 사람이요?
그러니까요.
검은 걸 빤다고?
예.
Black consumer면 흑인을 빠는 사람?
약간 그런,
아,
힙합퍼?
약간 그런 쪽에.
약간 쌍쌍바 먹는 사람?
힙합 성애자.
쌍쌍바 sucking?
아, 저는, 저는 여기서 발 빼겠습니다. 모르겠네요, 저는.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아무튼 그렇습니다.
<laughs>
<laughs>
예, 어, 저 개복어입니다. 예, 저는 발 뺐습니다. 모릅니다.
<laughs> 발 빼는 게 아주 수준급이야.
삼성, 엘지 사랑합니다.
머쓱.
제가 실제로 처음에 산 방송컴이 그런 데서 아프리카 방송하려고 하는데 안 된, 안 되는 거 말고 잘 되는 컴퓨터로 주세요.
어, 나왔네.
막 이래가지고 사가지고 샀는데 아이 세븐, 아이 쓰리 줬나? 근데 잘 안 돼서 이거 잘 안 되는데 어떻게 된 거죠? 그때 상담하신 분 좀 다시 만나뵐 수 있을까요? 해서 아이 파이브로 바꿨습니다. 그래서
안 기모.
같은 돈으로?
예, 아주 옛날 일이지만 네.
그럼 지금은 일어나지 않겠네요.
아이 파이브만 들어있고 메인보드 없는 거 아닙니까?
자.
다 똑같은데 아이 파이브였습니다.
<laughs> 그냥 안에 아이 파이브 테이프로 붙여놓은 거 아니야?
그러니까 걔네가 파는 모델 중에서 아이 파이브인 모델로 바꿔주더라고요.
네.
사 찍었습니다.
그냥 그걸 업그레이드 해준단 말이야, 그렇게?
와.
몇십만 원 차이.
컴퓨터를 그냥 바꿔줬어, 아예 새, 새 걸로.
신기하다. 아,
왜냐면 그때 근데 뭐 한 달이 안 됐어요. 한 달이.
Guess somebody got here first.
저를 서비스직 하실 때 만나면 좆된다고요? <laughs> 함군 서비스직 할 때 만나면 좆될 듯.
<laughs>
저 이렇게 나쁜 사람 아니에요. 저.
아니 근데 그만큼 정직하게 해야죠. 서비스 직종을. 아무래도 말로 막 등쳐먹으려 그러면 안 되는 겁니다.
좀 남겨 먹는 거 이해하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은 어, 뭐 많이 남겨 먹는 게 무슨 그 무슨 저거 저거인 것 마냥 해가지고 너무 많이 남겨 먹어서 진짜 와 눈물 쏙 빠질 때까지 가, 완전 협상의 협상의 끝에 아우 저는 더 이상 못해요.
너무 너무 노골적으로.
여기서 전 안 하시면 그냥 안 하겠습니다. 이러고서 일어난 다음에 나 나갔는데 그 다음날 가서도 또 깎아달라고 하면 또 깎아줍니다. 자기가 어 저는 진짜 안 돼요. 저 그냥 죽이세요. 아, 뭐 저 못해요. 그렇게는 그렇게는 저 장사 안 해요. 저 미친놈입니까? 막 이러고서 엄청 막말하고서 간 다음에도 그래요. 그러면은 저도 안 할게요. 그러고서 가. 그 다음날 가서 그래도 한 오만 원만 깎아줘요. 그러고 또 깎아줘.
<laughs>
마음이라는 게 그렇고 장사라는 게 그렇습니다.
망장사띠.
그렇대요.
그렇대요.
그,
근데 지금 다 어디 계세요?
저 본진이요.
지금 저, 저 지금 제, 제 레기아님 저 렉 걸린 동안 저도 렉 걸린 상태입니다. 예.
네?
약간 퀘스트 깨고 있거든요.
그럼 끝났어.
저도 이상한 퀘스트 깨고 있습니다. 여기서.
예예. 요, 왜냐면은 요거 깨가지고 저도 그거 은, 은폐장 은폐장 배우려고요.
아, 찍으셔야 되는.
저 그거 같이 깨면 안 됩니까?
아.
그거 어디 계세요? 이건가?
아, 자, 지금 빨리 오세요 그러면.
갑니다!
어, 얼마 시간이 안 시간 안 남았는데.
저는 그냥 느긋하게 커피나 뽑아오겠습니다. 화이팅!
Shit the 이십오 초, 이십사 초, 이십삼 초, 이십이 초, 이십이.
멀티탭이 문제 생기면 멀티탭 아예 새로 사는 게 좋아요.
오, 퍽, 뭐야, 오!
누가 죽는 소리가 났는데.
오, 미쳤나. 총알 없어. 오!
힐 드릴게요, heal.
와, 함군 무슨 영화입니까, 함군님?
Heal 드릴게요.
와, 개꿀. 총알 없었는데 함군 딱 내 눈앞에 나타났어. 대박.
하!
전 대리 청정을 좀 하겠습니다.
와, 함군님 성룡인 줄.
이 미션이 베타 때 있었다고요?
베타 때 있던 게 이거, 이거 맞나?
있어도 뭐 보통
베타 때 저거 두 개 있었는데 미션?
큰 미션 말고 사이드 미션으로 이런 게 있었나봐요?
사이드 미션은 다 있었어요, 베타 때. 거의 다.
음, 음.
아, 하이드 미션.
아, 클베부터 있었어요? 알못이라서 죄송합니다.
내려가서 총알 좀 먹고 올게요, 함군님.
예? 그게 저 스킬 기술 중에 총알도 줄 텐데.
뭐 죽이면, 뭐 총으로 죽이면은 총 주는 것도 있는데.
아, 네. 그니까,
총알.
그니까 그 범위 내에서 총알을 쐈는데 총탄을 갈았을 때 그 총, 총알 수가 안 줄어요.
이거다. 그죠? 그 있죠? 여기 있다.
네.
형님, 절 미끼리 쓰세요.
이거 드리겠습니다.
예. 아, 아리가또 네.
이게 저스트 코즈보다 타격감이 좋은데.
전방수류탄.
어, 저 근데 제가 없어요, 탄약이.
음.
<laughs> 미친.
아, 밑에 내려와서 회색으로 떠있는 아이템 다 주워 먹으시면은 다 총알입니다. 전부 총알. 어? 아, 씨부랄.
아, 미션
죽었어?
나가시면 됩니다.
실패라고 떴는데요?
<laughs>
게임 오버. <laughs>
앞에 안 보고 미친 짓 하다가, 예. 아, 이게 그냥 싸우는 게 아니었군요. 예.
가, 다 가서 도와드릴까요?
아, 날라가, 큐에 날라갔어요, 지금.
<laughs>
할 것도 없습니다. 나가면 됩니다. 아우, 어, 그거 했나요? 끝났나요, 레기아님?
저도 끝났어요.
다시 우리의 원래 세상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까?
네. 갑니다. 지하 갈 수 있습니다.
함군님, 우리 가죠, 이제.
네, 가죠. 레벨 십칠인데
저는 다크존 입구에서 기방 타고 있겠습니다.
깔끔하게 보기.
그러면
어디로 가죠?
우리 원래 들어갔던데.
다크존을 지금 십오, 십육짜리에서 들어가는 게 지금 좋으니까요. 어, 거기 빠꽁이가 간 데가, 어, 빠꽁이가 간 데 괜찮네요. 예, 저쪽으로, 빠꽁님 있는 데로 가면 되겠습니다.
아, 근데 재밌어 디비전 진짜로. 아주 마음에 드는 게임이야.
이용하는 갑니다.
왔나? 여긴가? 어? 저 이상한 데 왔는데요? 뭐야? 아까 거기네?
네. 저 경건한 마음으로 장 좀 비우고 오겠습니다.
또요?
네.
또, 또.
끊고 왔다 그랬잖아요, 아까 전에. <laughs>
누가 지금 이렇게 빠른 시일 내에 또 융털 상태가? 과민성 대장 증후군을 의심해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동무. 뭔 소리야?
전 아닙니다.
뭔 소리야? 헤드셋 들고 간 거 아니야? 야, 헤드셋 화장실에 들고 간 거 아니냐고?
제가 냈습니다, 한번.
아, 아, 예. 예. 큰, 큰일 난, 큰일 날 뻔했네. 시청, 시청자 한 명 똥 싸게 만들 뻔했네요. 예. <laughs>
<laughs> 소리가, 씨.
실제 끼시면서 안 끼는 척하고 계속 끼지 마십시오.
아!
Biohazard warning. Transmissions jammed. Proximity coverage only. Backup activated. System rebooted.
어, 다크존 다 들어오셨나요?
Warning, entering knockdown.
아니요, 지금 빠꽁님 똥 싸고 있어서 우리 셋부터 우선 움직이십시오.
이거 십육이네. 아, 네.
아, 이제 십팔 겨우 되겠다. 푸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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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푸독.
아까 걔네 또 있는 거 아닙니까? <laughs> 여기.
아마 서버 바뀌었겠지.
아, 이제
아.
Warning, you are now entering a contaminated
가지 않았을까요? 있으면 좋, 있어도 뭐.
우리, 우리 지하로 가 있을게요, 레기아님.
area.
네, 가고 있어요, 지금. 갑시다. 어디로 가는 거지? 아, 여기구나. 맞습니다. 여기 아마 지하에 상자가 있는 걸로 기억하는데. 한번 떠볼게요, 한번. 어, 상자 많네, 여기. 상자 많네. 여기 상자 있-
삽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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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삽입. 아, 내가 아이템 주워버렸다. 아이, 미안.
어, 여기 어디?
아, 무슨 아이템인지 읽어줄게요.
근데 피가 많이 달았습니다.
아,
반사 조준기하고 세라믹 장갑 그리고 양털 모자 이렇게 나왔네요. 별로, 별로 안 좋은 거네요.
저는 평범한 소프트 쉘 재킷 나왔습니다.
예, 예. 아, 이게 따로따로 나오나?
음, 예. 디아블로라서 이 게임이
예, 예.
각자 각자 나옵니다.
아, 야,
예, 예. 역시 디아블로.
상자가 또 어디 있니? 아, 상자 좀 찾아야겠다. 아, 저기, 어, 뭐야, 엔피씨 있네, 위에.
상자 여기 있습니다. 상자 이쪽에 있습니다.
상자 여기도 있어요.
뭐 많았네요.
오! 박스 열었어요. 박스.
어디에요?
어, 죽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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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겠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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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자자자자. 야, 빨리 오십시오, 빠꾸님.
총 나왔습니다.
네.
저.
빠빠빠빠빠빠빠빠빠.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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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 일이야, 뭔 일이야, 뭔 일이야.
상자를 열시, 상자 열고 있어요.
빠빠빠빠빠빠빠.
빨리 오세요.
난리 났어요. 여기 아이템 지금 막 보라색, 노, 주황색 막 다 튀어나왔어요 지금.
아, 근데 이거 올려야 되는구나. 맞다. 바로 쓸 수 없고.
제가 지금 방송화면 보고 있는데 구라는 <laughs> 좀.
<laughs>
아, 예. 아, 맞다.
주황색.
방, 아, 맞아.
<laughs>
아, 아니.
아, 비제이 아니지 참.
그거 드셨어요? 이, 이 박스, 이 박스.
아, 예, 예. 예, 예, 예. 나온 거 먹었습니다.
레, 레키아님 드셨어요?
모습을 가끔가.
내가 드셨, 다 먹었습니다.
예, 예, 예.
아, 근데 배 진짜 아파. 어, 미치겠다.
뭐 먹었어?
올라가 보자.
너 어저께 짬뽕 먹었잖아.
아, 몰라. 아, 아 근데 잘못, 아.
짬뽕 에프엠.
그거 위 경련 아니야? 아무것도 안 나오는데 앉아있다가 일어나서 지금 온 거면은 그 위경련이니까 다음에 배 아프면은 배를 꾹 손으로 누르고 있어. 그냥 흘러나오게.
따뜻하게. 음, 따뜻하게. 그러면 이제
그냥
그러다가 내 의자에
거기서 이게, 예.
쭉 하고 그렇게 흘러 그냥.
훅 하고 한번.
<laughs> 쭉 하고 올라.
의자에 한번 빨면 되지. 배 아픈 게 먼저지.
음.
상자가 어디지?
의자 가죽 의자야 뭘 빨어. <laughs>
<laughs>
역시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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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다이아수죠. 예.
아니 게이밍 게이밍 의자야, 게이밍 의자.
가죽. 아, 어? 아, 가죽이라 가지고 저는 또 천연 가죽을 생각했네요. 예.
아니요, 그 디엑스 레이 음 그 브랜드입니다.
위에 엘리트인데 잡을까요?
엘리트?
네. 아, 저거.
아, 잡아야, 잡아야죠. 어, 이거 브이알 설정 되나?
저기.
왜 이렇게 왔다 갔다 합니까? 그냥 올라갑시다. 뭐.
근데 여기 밑에 파란 템 보이는데?
왜, 예?
그거 사람템이 아니라 그냥 상자일 텐데.
그래요?
응.
얘네, 잠깐만 봐야 돼. 아, 얘네 아까 걔네구나.
벗어, 벗어.
뭐지?
그 방독면 벗으라고. 쓰리엠 방독면 그거.
아, 마스크구나.
벗어. 벗어.
올라오세요.
하자! 아, 예, 예.
가죽 수저. 세 명 있네요. 저희, 저희 올라왔고요. 안 올라오시나요?
올라가고 싶은데 지금 길을 못 찾겠어요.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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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레기아님이랑 제가, 레기아님 싸우지 마세요. 지금 도전하면 안 됩니다.
빠콩님 일로 일로.
우리 다 죽습니다 지금.
빠콩님.
잃어버렸어. 어, 잠깐 익스 찾았거든요.
어, 어, 여기 여기.
나가는 길.
적 레벨 확인 십육.
음, 네.
길을 잃어버렸어.
내게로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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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Now leaving the contaminated
넌 빠져
빠꽁님 반대편으로 나오네.
area.
새끼야.
어떤 거요?
아!
아니, 빠꽁님 지금 반대편으로 나오네.
빠콩님 반대쪽으로 나와주세요.
다 나왔습니다.
나에게 빠져 빠져. 공략하세요.
벌써요? 벌써 왔습니까?
네. 뒤, 뒤에 있거든요, 저는.
예. 앞뒤에서 쌈싸기란 뜻이군요. 헛!
인고예요.
안나 새끼.
뭐 애들 녹나 뭐가.
주콩을 뚫어주가서. 오후.
오,
또 있네?
어우 쉣.
또 있다. 여기 아까 그거 아니에요? 그거 같은데? 엄청 많이 나오는데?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 멍청이 맞아요.
걔 맞네. 토치 토치. 그죠? 토치.
맞아, 맞아, 맞아. 샤샤샤샤.
힌트.
오.
어우, 깡따구 장난 아니야.
위치가 굉장히
그냥 대놓고 쏴 쟤네도.
근데 쟤들은 안 아프고 우린 엄청 아픈 게 함정이지.
어!
어?
어, 폭탄, 폭탄, 폭탄.
앵까리 나가 뿌고요. 고개 들어, 고개 들어.
맞아. 아빠.
Yes. 얘 레벨 잘 오른다, 야. 토치 제가 그을리러 갑니다.
왜 안 되지?
오, 깜짝이야.
됐다.
어, 뭐가 어려워.
자.
음, 벌써 다 잡았네요.
네.
<coughs> 오, yes.
아, 뭐야. 템 먹으려고 그랬는데.
안 넘어가지네? 어.
안 먹어져?
음, 빨간색으로 뜨는데 하나 더 있다고?
이송 됐어요. 이송. 템 먹으려고 그랬는데 템은 안 먹어지고.
아. <laughs> 아, 네. 아, 헬기 불러야겠다고?
헬기 불렀어, 헬기.
사이드에 엘리트 하나, 사이드에 엘리트 하나.
예.
네, 오케이, 확인.
와, 아파. 하나 없네?
어, 이제 없네요. Clear. 위험 요소 없음. 클! 어, 여기 있으면 탄약 차요.
사는 게 아니라 사냥 그냥 아- 낭비 안 하는 거예요. <laughs>
어, 그 전체 총알을 안 떨어지게 하는 거지.
예.
떨어지긴 떨어져.
아, 탄약이 차는 게 아니에요, 이게?
차- 사는 게 아니라 그냥 사냥 좀 낭비 안, 하- 안 시키는.
여기 범위 안에 있으면 쏠 때 이제
그래, 내가 미안하다.
다시 재장전을 <laughs> 아주 아무 코스트 없이 하는 거예요.
죽어야지 내가. 뭐야?
엔피씨?
아, 니니.
또 있네? 엔피씨 왜 이렇게 많지, 밖에? 엔피씨 갑자기 몰려오는데, 주변에서.
하울리님 감사합니다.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우리 함군님도 많이 사랑해주세요.
Cargo pickup underway.
잘 샤워하고 기다릴게요.
함군님은 닉, 함군님은 닉네임을 잘 지은 것 같아요, 진짜.
항문.
예. 학문. 아우, 아, 야야.
너무 아파.
아우, 씨, 뭐야, 왜 이래. 아, 씨.